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노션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이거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관심사, 자기개발, SNS, 과거 이렇게 네 가지 큰 테마를 가지고 그 아래다가 세부적인 항목을 나눠 놨는데요. 뭐 이렇게 구분해 놓으셔도 되고 다른 식으로 구분을 해 놓으셔도 되고 그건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일단 맨 처음에 만들 때는 그런 거에 대한 큰 틀이 없으니까 저의 그걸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스타 라이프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프라이빗 옆에 이걸 누르면 되는데요. Add a page를 누르시면 이렇게 untitled, 뭐 untitled 뭐 이렇게 떠요. 여기다가 이제 자기가 원하시는 걸 쓰면 됩니다. 제목 쓰시고, 그리고 그 위에 아까 여기 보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있었죠. 이 이미지는 어떻게 넣으면 되냐? 이 이미지는 여기에서 add cover 이걸 누르신 다음에 change cover를 누르시고 여기서 원하는 거를 찾아서 클릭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뭐 로켓이 올라가는 걸 했지만 여기서 뭐 지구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지구를 눌러보면 이렇게 지구가 뜨죠. 근데 reposition, 그러니까 뭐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 그럼 이렇게 막 옮기시면 돼요. 그렇게 옮기시면 내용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의 위치를 좀 바꿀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아까 보면은 이 옆에 아이콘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 아이콘 어떻게 만들면 되냐? Add icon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걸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서 보시면 뭐 관심사, 자기개발, SNS, 과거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만드시면 되냐? 샵샵샵 그리고 스페이스 누르신 다음에 관심사 이렇게 누르시고, 그리고 샵샵샵 스페이스 하고 자기개발, 그리고 아까 샵샵샵 SNS, 샵샵샵 뭐였죠 아까? 과거 이렇게 치신 다음에 아까 이게 보시면 옆으로 횡대로 서 있잖아요. 횡대로. 이 횡대로 서 있는 걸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이 옆쪽에다 이렇게 끌어와요. 이렇게 끌어오시고 또 끌어오세요. 근데 이렇게 끌어오시면 되게 옆에 가운데에 조밀조밀하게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이걸 모여 있는 거를 스몰 텍스트 말고 그 아래에 full width를 누르시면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거 엔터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면 세 번 누르시면 마이너스를 세 번 누르면 이렇게 선이 생겨요.
이게 이제 여기에다도 선선 만들고 여기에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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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이 아래다가 이제 페이지를 만듭니다. 슬래시 치고 페이지 뭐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제 뭐 메모 이렇게 치시고 여기 안에다가 또 뭐 원하는 걸 구성하면 돼요. 저는 이제 메모는 어떻게 구성해 놨었냐? 메모를 이런 식으로 구성해 놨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많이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기개발에 보시면 저는 이제 그 안에 있는 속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마케팅을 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는 뭔가 정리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제가 이제 관심 가는 분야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놓거든요. 유튜브 같은 거를 보고 라이프해커 자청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유튜브 중에 엄청난 유튜버시죠. 사업가시고 그분 유튜브를 보면은 유튜브랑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유튜브는 유튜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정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하나 클릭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 안에다가 영상을 삽입하고 그 아래다가 이제 그거에 대한 요약을 해놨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원하는 거에 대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분들 책 많이 읽으실 테니까 책 같은 것도 보면 저는 좀 조잡하게 돼 있어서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야 되긴 하는데 독서 노트는 보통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근데 사실 독서 노트를 뭐 어떻게 정리하느냐는 뭐 여러 가지 관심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뭐 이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보면 뭐 이렇게 요약을 겁나게 해놨죠. 뭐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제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참고해서 노션을 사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좀 부족하시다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피드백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